Hi 채야, 이번엔 마카티의 그린벨트에서 할만한 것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타임존에 왔어요. 먼저 카운터에서 돈을 충전하면 카드를 발급해줘요. 3페소를 내면 1500페소만큼 게임을 할 수 있어요. 자, 게임 스타트! 오, 티켓이 나와요. 힘내라, 이겨라. Nice! 링 두 개나 뽑았어요. 당첨된 수만큼 티켓이 나와요. 이걸로 티켓 제일 많이 뽑았어요. 티켓 완전 많이 모았쥬? 오, 아빠 완전 잘해요. 아, 아까비. 어, 얘는 티켓이 안 나오네요. 코인이랑 카드랑 쇽쇽. 이제 티켓을 정산할 거예요. 카드로 다 옮겼고요. <gasps> 우와, 골라볼까요? 스폰지밥 인형, fishing game, 오레오 3개랑 바꿨어요. 그린벨트 5 3층에 있는 매스베지스라는 싱가포르 수학학원이 있어요. 커츠넌 키즈 매장 옆이에요. 문제는 열심히 풀어야 제맛이죠. 그린벨트 1으로 왔어요. 바깥으로 나가면 오른쪽에 마사지 샵이 있어요. 더 스파 웰니스인데요. 안에 사람이 있어서 사진을 못 찍었어요. 엄마는 마사지 받고 아빠랑 토이저러스 go go go! 전 토이저러스에서 좀 더 구경하고 갈 거니까. Hi, さよなら再见!